올 시즌 손흥민은 팬들의 기대치에 부응하지 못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콘테 감독이 떠난 이후 페리시치가 벤치에 앉게 되면서 손흥민은 후반기 막판 폼을 끌어올리며 클래스는 여전하다는 것을 입증했습니다. 이에 따라 여름 이적 시장 손흥민의 다음 행선지가 많은 팬들의 기대를 받고 있는데요. 현재 토트넘은 아직까지 감독도 단장도 없는 구단 역사상 최대 위기를 맞이한 만큼 빅클럽들의 손흥민 영입을 위한 물밑 작업이 한창 진행 중입니다. 맨시티와 뉴캐슬 그리고 리버풀 등의 구단에서 손흥민 영입을 노리는 가운데 최근 독일 분데스리가 최고의 명문 클럽 바이에른 뮌헨에서 손흥민 영입을 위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속보가 전해졌습니다. 바로 뮌헨의 주요 윙어 삼 인방, 리로이 자네, 사디오 마네, 그리고 세르주 그나브리까지 윙어 전원을 이번 여름 방출 리스트에 올린 것입니다. 이에 따라 꾸준히 뮌헨과 링크되어 왔던 손흥민의 뮌헨 이적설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그리고 독일 현지 매체에서 전한 소식에 따르면 중도 부임한 투헬 감독이 뮌헨 스쿼드의 재개편을 원하고 있으며 주전 윙어로 손흥민을 원하고 있다는 기사가 보도되면서 손흥민의 뮌헨 이적에 청신호가 켜지고 있습니다. 이번 여름 빅클럽들의 손흥민을 둘러싼 이적 시장 소식들 발빠른 뉴스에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역사상 유일하게 챔피언스리그 전승 우승을 이뤄낸 유럽 오 대 리그 최초로 리그 십일 연패를 달성한 명문 구단입니다. 이번 시즌 역시 리그 우승을 따냈지만 뮌헨 팬들 입장에서는 이번 시즌처럼 어렵게 우승한 것은 사실상 엄청난 수모에 가까운데요. 바이에른 뮌헨에게 분데스리가 우승이란 당연한 것이며 그들은 최소 더블에서 트래블을 노릴 만큼 야심찬 구단이기 때문입니다. 뮌헨은 올 시즌 최종 이십일 승 팔 무 오 패로 전혀 뮌헨답지 않은 성적을 거두었고 십이 십삼 시즌 이후 가장 적은 승수와 가장 많은 패수로 우승한 해이며 각종 나쁜 의미로의 구단 신기록을 갈아치운 구단 내부적으로 잡음이 많은 시즌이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나겔스만 감독에서 투헬 감독으로 시즌 중도 교체되었고 시즌 마지막 경기 이후 올리버 칸 씨이오와 하산 디렉터가 해임되면서 뮌헨은 다음 시즌 재도약을 위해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투헬 감독은 이번 여름 자신에 맞는 스쿼드 대개편을 이룰 예정인데요. 뮌헨은 지난 시즌 공격에서 에릭 막심이 잘해주었지만 그는 만 삼십사 세로 나이가 많고 마티스 텔의 경우 아직 어리기 때문에 중간에서 활약해줄 스트라이커를 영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유월 이일 보도에 따르면 세르주 그나브리와 리로이 자네 그리고 사디오 마네까지 뮌헨의 핵심 윙어 삼 인방이 모두 방출 리스트에 올랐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뮌헨은 이번 여름 윙어 자원이 반드시 보강되어야 할 상황에 놓여 있으며 투헬 감독이 손흥민을 필요로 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 이후로 사디오 마네의 뮌헨 이적은 완전한 실패로 마무리되었기 때문인데요. 마네가 기복 있는 경기력으로 선발에서 제외되자 그를 대신해 왼쪽 윙어로 출전한 그나브리 역시 부진한 모습을 보였고 그나브리를 믿고 출전시켰던 투헬 감독은 전반전이 끝나고 그나브리를 바로 교체할 정도였습니다. 이후 투헬 감독은 그나브리를 어떻게든 써보기 위해 중앙 공격수로 출전시켜도 봤지만 볼터치 횟수 자체가 손에 꼽을 정도로 좋지 못한 움직임과 경기력을 보여주었고 간혹 찾아오는 기회도 하나도 빠짐없이 죄다 날려버리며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이처럼 폼이 좋지 못한 건 또 다른 윙어 리로이 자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결정력 문제를 포함한 공격 포인트 생산 능력의 부족과 턴오버 머신의 모습을 보여주며 그나브리와 함께 뮌헨 팬들의 혈압을 상승시키고 있습니다. 결국 마네와 사네, 그나브리까지 처참한 폼으로 뮌헨의 레벨에 맞는 선수라 할 수 없다는 평이 지배적입니다. 즉, 현재 뮌헨의 윙어들은 공격수로서 가장 필요한 능력인 공격 포인트 생산 능력이 굉장히 떨어지며 턴오버도 자주 발생합니다. 이렇다 보니 넣어줘야 할 상황에서 확실하게 넣는 공격수, 손흥민이 필요한 것이죠. 앞서 언급했듯 뮌헨의 스트라이커 에릭 막심은 실력은 있지만 나이가 많아 불안하고 또 다른 격수인 마티스텔은 너무 어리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거기에 윙어들 상태까지 좋지 않으니 뮌헨은 다음 시즌 공격진 보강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토마스 투헬 감독은 손흥민 영입에 대해 실패하지 않을 영입이라며 확신하고 있는데요. 투헬은 손흥민에 대해 나는 손흥민을 오래 전부터 알고 있었다. 그는 함부르크 시절부터 경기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붓는 선수였다. 손흥민은 음바페처럼 자신의 스피드와 민첩성을 치명적인 무기로 만들 수 있으며 그라운드 위에서 매 순간마다 상대에게 자신의 실력을 증명한다. 그리고 상대가 자신이 얼마나 뛰어난 선수와 경기하고 있는지 보여준다. 손흥민을 영입한다면 뮌헨 팬들은 그의 플레이를 지켜보는 게 아주 즐거울 것이다. 손흥민은 기술적으로 매우 훌륭하고 공을 아주 편안하게 다룬다. 특히 상대 수비와 일 대일 상황에서 파괴적인 면모를 보이고 있으며 엄청난 속도와 완벽한 양발 마무리 능력을 가졌다. 라고 말하며 손흥민은 뮌헨에 반드시 필요한 선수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뮌헨 전담 기자가 전한 속보에 따르면 뮌헨은 올여름 손흥민을 일 순위로 정해놓고 영입을 시도할 것이라 전하며 프리미어리그의 주요 구단들과 손흥민 영입을 경쟁하게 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한편 뮌헨의 레전드 토마스 뮐러의 반응 또한 주목받고 있는데요. 뮐러는 축구 천재라 불리며 지능적인 플레이에 도같은 선수입니다. 그는 귀신 같은 위치 선정과 지능적 연계 플레이로 득점과 도움에 많은 관여를 하는 매우 독특한 스타일이지만 개인 능력치가 많이 떨어지는 만큼 조연으로는 최고지만 주연은 될 수 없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 뮐러는 팀원들이 부진할 때 개인 능력으로 뭔가 만들어낼 한방이 없다는 뜻이죠. 이것이 바로 뮌헨의 핵심 윙어였던 로벤과 리베리가 떠난 이후 혼자 뭔가를 해내거나 팀 전술의 중심이 되긴 힘든 것이죠. 반대로 뮐러는 조연으로는 최고인 만큼 확실한 마무리 능력을 보유한 선수가 팀에 있다면 얘기는 달라지는데요. 그는 아직까지도 뮌헨에서 없어서 난될 중요한 선수라 평가받고 있으며 뮌헨의 주장으로서 팀을 이끌고 있는 선수입니다. 따라서 최고의 조연인 뮐러 입장에서 손흥민을 환영하지 않을 이유가 없었는데요. 뮐러는 손흥민에 대해 손흥민은 스피드와 드리블, 골 결정력을 갖췄고 평범하지 않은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 그는 경기 흐름을 읽을 줄 아는 데다 언제 어디로 침투해야 하는지 정확히 파악하고 있다. 난 이런 영리한 선수와 함께하는 걸 좋아한다. 손흥민은 의심할 여지 없이 유럽 최고의 공격수 중 한 사람이며 그가 플레이하는 방식과 볼을 다루는 모습을 보면 정말 경이롭다. 라고 말하며 손흥민은 환상적인 선수이며 그와 함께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뮌헨의 살아있는 전설 토마스 뮐러의 한마디에 뮌헨 팬들 역시 환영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루빨리 사네와 마네가 떠나 손흥민이 오길 기대하고 있으며 한편으로는 다른 구단에 손흥민을 뺏길까 두려워하고 있는데요. 그 이후로 손흥민은 지난 오월부터 유럽의 빅클럽들과 링크되고 있으며 손흥민의 예상 이적료는 팔천만 유로, 한화 약 천이백억 원 정도라고 합니다. 이번 시즌 전반기 콘테 감독으로 인해 힘든 시간을 보내며 몸값이 소폭 하락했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높은 가치를 평가받으며 월드클래스의 면모를 보이고 있는데요. 특히 세계 최고의 부자 구단인 뉴캐슬과 맨시티나 파리 생제르맹 같은 부자 구단 또한 마찬가지로 손흥민 영입을 노리고 있다 보니 리버풀이나 뮌헨에서 손흥민 영입을 성공할 수 있을지 축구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이미 분데스리가에서 완벽히 검증된 공격수이기에 독일 최고의 클럽 뮌헨으로 떠난다면 트로피는 확실하게 보장될 것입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손흥민 선수가 프리미어리그 팀들 중 하나로 이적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요. 손흥민 선수는 지난 시즌과 비교해 이번 시즌 부진했다는 평가를 받았음에도 이피엘 통산 백삼 호 골이라는 대기록을 세우며 의미 있는 시즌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영국 프리미어리그의 전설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이제 손흥민보다 많은 골을 득점한 선수는 손에 꼽을 정도인데요. 대한민국의 자랑, 손흥민 선수. 그의 놀라운 업적과 뜨거운 열정은 세계 축구계를 뒤흔들며 한국 축구 역사를 빛내고 있습니다. 이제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을 떠나 다음 시즌 더 나은 구단으로 이적해 멋진 활약 펼치리라 믿어 의심치 않으며 올여름 손흥민 선수의 이적이 성사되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이상 발빠른 뉴스였습니다.